어, 이 문제는 비씨를 구하는 건데 이 삼각형을 보고 이거와 B를 맞춰서 구하면 되겠죠. 그러면 우선 피큐가 나왔으니까 이 엠피만 구하면 되죠. 엠피를, 엠피를 먼저 구할게요. 그러면 우선 이 삼각형을 봐서 일 대 이라는 비가 보여요. 서로 길이가 같다고 나왔어요. 그러면 일 대 이는 엠피 대 팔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엠피는 팔이니까 엠, 엠피는 사가 돼요. 그럼 여기가 사 센티미터면 요 총은 칠 센티미터가 나오죠. 그러면 음, 이번에 이 삼각형을 봐서 또 일 대 이가 나오죠. 일 대 이는 칠 대 비씨를 구하니까 비씨요. 그러면 이 칠에 십사, 비씨는 십사가 나오죠.